8월 5일 11시 온라인으로 중계될 삼성의 하반기 언팩 행사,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그 중에 제대로 공개되지 않았던 것들 있죠. 바로 갤럭시 노트 20 일반 모델과 갤럭시 버즈 라이브입니다. 둘 다 정말 궁금했는데 드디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궁금하시죠? 함께 알아보실까요? 최근 삼성이 여러 개의 언팩 행사 티저를 공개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주요 색상이 될 구리색 펜으로 시작해서 펜을 강조한다거나 게임을 강조한다거나 이렇게 쪼개져서 무선 이어폰을 나타낸다거나 여러가지 언팩 행사 티저를 공개하면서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그 중에 먼저 소개해드릴 것은 바로 갤럭시버즈 라이브입니다. 이번에 삼성에서 공개 예정인 무선 이어폰인데 중요한 것이 바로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을 지원할 거라는 거죠. 사실 거의 기정사실이었지만 최근 유출로 인해 확정이 되었습니다. 영상을 확인하면 구리색 강낭콩이 튀어나오고 노이즈 아웃 이라는 문구를 넣으면서 갤럭시버즈 라이브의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들어갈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모양이 정말 강낭콩하고 비슷하게 생겨서 이걸 어떻게 착용해야 할까? 오픈형처럼 생겼는데 노이즈 cancelling을 어떻게 한다는 걸까? 상당히 궁금했는데 이 자료를 보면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측면에서 보는 갤럭시버즈 라이브의 착용샷인데 귀에 거의 완전하게 밀착되어 착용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생각보다 유닛이 커 보이는데 이건 사람마다 귀의 크기가 다르니까 실제로 봤을 때 어느 정도 크기를 가지는지 봐야 할 것 같네요. 상당히 재밌고 그리고 또 궁금해지는 착용샷입니다. 이런 모양의 무선 이어폰의 장점이라면 누워서 편하게 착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보통 다른 무선 이어폰들은 길게 나와 있는 것들이 많아서 편하게 누워서 착용하기는 조금 어려운데 이건 좀 더 자유롭겠죠. 게다가 이 형태를 보면 오픈형이라고 봐야 할 것 같은데 오픈형이 가져오는 장점은 귀가 편하다는 것이 있겠죠. 특히 장시간 착용할 때 오픈형이 아니면 착용하지 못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점에서 오픈형이면서 밀착해 착용함으로써 만족감을 줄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사람마다 귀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호불호는 있을 수 있겠네요. 그 다음은 노이즈 cancelling이 어느 정도까지 기능을 할 수 있을까? 사실 오픈형의 노이즈 cancelling은 많이 기대하기 어려운데 착용하는 모습을 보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만약 에어팟 프로에 근접하는 준수한 노이즈 캔슬링 성능을 보여준다면 상당히 메리트 있을 것 같아요. 가격이 얼마인지에 따라 이번 삼성이 공개하는 제품들 중에서 상당히 기대가 되죠. 다음으로 보여드릴 것은 갤럭시 노트 20 일반 모델입니다. 지금까지 거의 모든 유출이 노트 20 울트라로 이루어졌는데 이번에 유출된 것은 갤럭시 노트 20 일반 모델입니다. 최근 360도 렌더링 사진들이 공개가 되고 있는데 갤럭시 노트 20도 이번에 공개가 된 것이죠. 노트 20 같은 경우는 이전 유출 자료로 봤을 때 외형이 노트 시리즈가 아니라 갤럭시 S 시리즈와 흡사할 것이다 라고 알려졌는데 이 360도 렌더링 자료와 정확히 일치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노트 시리즈처럼 각진 디자인이 아니고 마치 갤럭시 S20 같은 모습이죠. 그리고 엣지가 아닌 플랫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노트 모델의 플랫한 디스플레이 기다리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번 갤럭시 노트 20 일반 모델은 플랫한 모습을 보여주네요. 울트라 모델이 플랫하지 않다는 건 조금 아쉽지만 하지만 플랫하기 때문에 엣지일 때보다 확실히 베젤이 보이는 것을 알 수 있고 하단 베젤도 조금 있어 보이죠. 게다가 펀치 홀의 크기도 커 보이고요. 그래도 후면 디자인은 꽤나 마음에 드는데요. 많은 분들이 갤럭시 S20의 무광 마감을 원했는데 그렇지 않았죠. 이번 갤럭시 노트 20 색상에는 구리색 외에도 무광이 들어가네요. 상당히 깔끔해 보이고 생각보다 더 괜찮아 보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이전에 공개가 많이 되지 않았던 갤럭시 노트 20 일반 모델과 갤럭시버즈 라이브를 살펴봤습니다. 언팩 행사일이 점점 다가오면서 많은 정보가 유출되고 있는데 이번 언팩 행사 굉장히 흥미로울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더 재밌고 더 유익하고 편안한 영상들을 계속 업로드 예정이니까요. 구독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